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생긴 프라임 안드로메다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라임 안드로메다를 접기 위해서는 색종이가 5장이 필요합니다. 먼저 프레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종이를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에 만나도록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에 만나도록 한 번 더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모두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선을 잡고 이렇게 당겨서 선대로 눌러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선대로 여기를 이렇게 벌려 눌러 눌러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여기 끝부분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도 여기 끝부분에 만나도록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펼쳐주세요. 그리고 여기 안쪽을 벌리고 아까 접은 이 선대로 위로 올린 다음에 여기를 여선으로 이렇게 벌려서 눌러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펼쳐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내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이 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리고 여기 끝부분도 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렇게 이 선을 이렇게 안으로 넣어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이 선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선대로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선대로 여기 안으로 이렇게 넣어 접고 이 선대로 비스듬히 눌러 접어주세요. 이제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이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리고 아까 접은 이 선대로 여기를 안쪽으로 넣고 여기는 이 선대로 안으로 넣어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이렇게 넣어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옆으로 접었다 펼쳐주시고 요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비스듬히 접고 안쪽을 벌려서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기준으로 이렇게 끝까지 여기 끝 부분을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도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 끝 부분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제 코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종이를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에 만나도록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펼치고 반대쪽도 똑같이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펼치고 이 대문 접기 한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올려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있는 것을 밖으로 이렇게 빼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선대로 여기를 안쪽을 벌린 다음에 그대로 눌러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이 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비스듬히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이 비스듬히 접은 선대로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눌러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안쪽을 벌리고 여기를 이렇게 뒤집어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에 만나도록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한 번 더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렇게 조금 접어주세요. 이제 그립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종이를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에 만나도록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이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비스듬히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리고 이 비스듬히 접은 선대로 이렇게 토끼귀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넘겼다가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선대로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다가 펼치고 나머지 부분도 이렇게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과 이 선대로 여기를 이렇게 모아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안쪽을 이렇게 잘 접어서 이렇게 옆으로 넘겨 접어주세요. 이렇게 잘 정리해주세요. 나머지 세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주세요. 다음에 이 가운데 선이 만나도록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잘 오므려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그립이 완성됩니다. 이제 장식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이를 4분의 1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제 장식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종이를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선을 만나도록 비스듬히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토끼귀 접기를 하고 반대쪽도 토끼귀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뒤로 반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여기 부분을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위로 올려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부분을 기준으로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 안쪽을 이 선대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를 가운데에 잘 맞춰서 눌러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여기 끝쪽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 부분이 이 비스듬히 접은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그대로 눌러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여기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여기 부분을 기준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나머지 3개 장식도 이 장식처럼 접어주세요. 이제 두 번째 장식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이도 4분의 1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제 장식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종이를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이 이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여기 부분을 여기 끝쪽으로 이렇게 이어지도록 눌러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를 아까 이렇게 접었던 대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여기 뒷부분과 이렇게 만나도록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뒤집어서 여기 부분이 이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부분이 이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이 여기 윗부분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펼쳐주세요. 그리고 여기 안쪽을 이렇게 벌려서 여기 부분이 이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리고 여기 안쪽을 벌려서 아까 접은 이 대각선 선대로 이렇게 올려서 접고 여기는 아까 대각선 선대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윗부분도 아까 비스듬히 선을 냈죠? 그 선대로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이 이어지도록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안쪽을 보고 여기 부분이 이 끝쪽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이렇게 그대로 눌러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고 눌러 접어주세요. 나머지 3장의 종이도 이 장식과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이제 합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어를 프레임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장식에 풀을 붙이고 여기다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식에다가 풀을 이렇게 바르고 프레임에다가 이 틈에 이렇게 잘 끼워주세요. 나머지 장식도 이 방식대로 프레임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장식에도 이렇게 풀을 발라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나머지 장식도 이 방식대로 프레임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그립을 끼우면 프라임 안드로메다가 완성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